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스입니다. 저는 지금 선유도에 나와 있습니다. 선유 3구 어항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역시 도보로 갈 수 있는 포인트 중에서 방파제 포인트를 한 곳 선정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곳은 선유도 3구에 자리하고 있는 기도등대 앞입니다. 기도등대. 많은 유튜버들이나 많은 분들이 동영상을 올려주셨다시피 이곳은 굉장히 많은 어종들이 우리 낚시인들에게 짜릿한 손맛을 안겨주는 그런 대표적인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앞에 보이는 게 바로 선유도 기도등대입니다. 이곳을 찾아오실 때는 내비게이션에 선유도 기도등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내비게이션에 선유도 기도등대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선유도 항구의 주차장까지 이렇게 바로 안내가 됩니다. 그러면은 차를 주차하시고 조금만 걸어 들어오시면은 한 2분 정도, 3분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이 선유도 기도등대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조금 전에 보셨다시피 선유도 기도등대, 이곳의 정확한 위치는 선유 3구 어항마을입니다. 선유 3구의 어항마을입니다. 기도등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방파제가 이렇게 쌓여 있는데 아주 발판이 아주 평평한 곳부터 이렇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 여러 군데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자, 이곳의 주어종은 광어도 나오고요, 놀래미, 쭈꾸미, 갑오징어, 굉장히 많은 어종들이 이쪽에서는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그 저녁에 낚시, 저녁 낚시로는 그 역시 갈치 낚시죠. 갈치 낚시. 자, 오늘 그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그런지 몰라도 낚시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뭐 많지가 않으실 것 같은데, 정확한 그 포인트에는 그래도 현지 낚시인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이 눈에 보이곤 합니다. 쭉 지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선유도 3구 어항마을에 자리하고 있는 기도등대 앞입니다. 기도등대. 자, 기도등대에서 그 난간 옆에 보면은 이렇게 내려가시는 길이 있어요. 오. 자, 이곳 포인트는 저녁 낚시, 갈치 낚시나 갑오징어 낚시가 이루어지고 있는 기도등대 바로 밑에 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많이 잡으셨어요?
아니요.
<laughs> 아유, 놀래미 큰 거 잡으셨네. 놀래미 우럭 뭐 30cm가 좀 넘을 것 같아요. 예.
원투 낚시를 하셔서 30cm가 넘어가는 그 우럭을 우럭, 그 다음에 그 놀래미를 그 몇 수 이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그 기도등대 그 우측으로는 이렇게 배들을 접안시킬 수 있는 빠지가 이렇게 하나 커다랗게 놓여져 있습니다. 이 계단을 타고 내려가시다 보면은 빠지에서 저쪽에 이쪽 빠지에서 저쪽에 보면은 또 빨간색 등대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저 등대 쪽으로 캐스팅을 해서 갑오징어라든지 저녁 때 역시 갈치라든지 굉장히 그 호조항을 보이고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뭐 거의 사람이 끊기지가 않아요. 지금 이 누워 낚시를 하시는 분, 이분이 서 있는 자리도 역시 갈치 낚시하고 갑오징어 낚시, 쭈꾸미 낚시도 병행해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조그마한 그 우럭을 한 마리 잡아서 올리시는 모습입니다. 저 화면 정면에 보이는 곳이 바로 여러분들께서 낚시를 하실 때 캐스팅을 하실 그 위치입니다.
아빠랑 낚시하자 이제. 밥 다 먹었어.
이렇게 그 바람을 막아주는 그 등대와 그 방파제가 있기 때문에 그 야영 낚시도 가능한 곳입니다. 야영 낚시, 밤 낚시, 야영 낚시, 캠핑 낚시도 가능한 곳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갈치와 삼치, 그리고 갑오징어 낚시, 쭈꾸미 낚시, 자, 굉장히 다양한 낚시를 하실 수 있는 포인트. 이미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그 소개가 됐습니다. 그 선유도 3구에 위치하고 있는, 기도등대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